솔잎차예요.
어우, 좋다.
여보,
왜?
우리 절 미술관에 전시해 놓을 그림을 좀 사야 하는데 돈이 부족해서.
당신 절이 너무 신경과민인 거 알아?
처음엔 조촐하게 시작했는데 매스컴도 타고 신도들이 늘다 보니 그림에 투자한 자 생각하고 도와줘요.
얼마가 필요한데?
삼억 정도.
<laughs> 자, 아, 천만 원 가지고도 벌벌 떨던 사람이 억소리가 너무 쉽게 나오네.
죄송해요.
당신 절 주지가 그렇게 도통하다며?
당신이 어떻게 그걸...
회사에 가만히 앉아 있어도 자연히 내 귀에 들어와.
그냥 관장님 통해서 주시지 뭐하러 치니 이렇게 오셨습니까? 음, 사업하시는 분이 많이 바쁘실 텐데요. 예불도 이제 다 끝났으니 공양 시간입니다. 저와 함께 공양이나 하고 가시지요.
<laughs> 예, 그럴까요?
오늘은 그냥 저하고 둘이 식사해요.
<laughs> 아무래도 점심은 다음에 해야 되겠습니다.
그럼 나중에 곡차라도 한잔 하시죠.
예.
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
또 한 분이 꿀을 가져왔는데 향이 아주 좋으네요.
그래요? 그 석양스님 말이야.
에? 석양 스님이요?
그날 내가 삼억을 줄 때 돈 봉투를 왜 자기 것처럼 집어넣었을까?
그야 당신이 스님한테 돈을 드렸으니까 그렇죠.
그런가? 그래, 그 돈으로 그림을 샀어?
그러면
누구 그림을 샀는데?
시화 스님이라고 탱화로 유명한 분이 있는데 그분 것을 샀어요.
그래?